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미국이 보유하고 있다고 알려진 방대한 양의 금, 그 정체와 그 금이 과연 어디에 어떻게 보관되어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특히 포트녹스라고 하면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요. 미국 정부가 공식적으로 팔천 톤이 넘는 금을 보관 중이라고 주장하는 이 비밀스러운 장소부터 그 어마어마한 규모의 금이 과연 지금도 온전하게 남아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왜 이런 문제에 주목해야 하는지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미국은 역사적으로 어떻게 이렇게 많은 금을 확보하게 되었을까요? 천구백삼십삼 년 대공황 시절 프랭클린 루스벨트 대통령이 금본위를 사실상 폐지하면서 대부분의 금화를 정부에 강제로 매입해간 일이 있었습니다. 당시 미국 내 개인이 보유하던 금화를 전부 정부에 내고 대신 지폐를 받도록 강제한 것입니다. 이렇게 모인 금을 안전하게 저장하기 위해 천구백삼십육 년 켄터키주에 포트녹스 금고가 건설되었죠. 이후 제이 차 세계대전 전후로도 유럽을 비롯한 여러 나라가 전쟁 중 자국금을 미국으로 옮기면서 미국의 금 보유량은 한때 세계 최대 수준에 이르게 됩니다. 하지만 천구백칠십일 년 리처드 닉슨 대통령이 달러와 금의 교환을 전면 중단하면서 달러는 완전한 피아트 화폐, 즉 국가가 법정 통화로 지정해 가치가 보장되는 화폐 체제로 전환됩니다. 그 전까지는 브레튼우즈 체제를 통해 미국 달러와 금이 일정 비율로 직접 교환 가능했는데 미국이 더는 달러를 금으로 바꿔주지 않겠다고 선언해버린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도 미국 정부는 팔천 톤 이상의 금을 여전히 보유하고 있다고 공식적으로 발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엄청난 양의 금이 있는 곳은 어디일까요? 대체로 알려진 곳은 크게 두 곳입니다. 절반 가까이가 켄터키주의 포트 녹스 보관소에, 그리고 나머지는 미국 조폐국가 뉴욕 연방준비은행의 금고 등에 나누어 보관되어 있다고 하죠. 재미있는 건 미국 정부가 미국 내 모든 금은 우리 재무부가 소유한다라고 말하지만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는 이 금에 대한 일종의 금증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실제 금괴 물리적 소유권은 재무부에 있고 페드는 금을 등가로 상징하는 증서를 가지고 있는 형태라 할 수 있죠. 그렇다면 왜 미국 달러의 가치가 더 이상 금과 직접 교환되지 않는데도 이렇게 거대한 양의 금을 여전히 보관할까요? 금은 역사적으로 최후의 가치 보존 수단으로 인식되어 왔습니다. 극심한 경제 위기가 닥치면 각국 통화의 신뢰가 흔들리게 마련이고, 그러다 보면 금과 같은 실물 자산이 다시 가치를 드러내곤 하죠. 결국 미국이 금을 많이 갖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미국 달러에 대한 심리적 안정감을 어느 정도 제공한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아무리 달러가 종이로만 된 법정화폐라지만 그래도 미국 재무부가 엄청난 금을 비축해놨어? 라는 심리적 안도감 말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많은 금이 정말 거기 그대로 있느냐는 겁니다. 포트녹스 내부를 제대로 본 사람은 극소수이며 일반인들은 당연히 출입할 수 없습니다. 일부 정치인과 언론인이 제한적으로 견학을 허락받긴 했으나 그마저도 철저한 쇼케이스 수준이었죠.
들어가서 잠깐 몇 개 방을 둘러보고 샘플로 몇 개의 금괴를 들어보는 식입니다. 보유 금괴를 하나하나 번호대로 확인하고 순도까지 시험해보는 절차는 이뤄진 적이 없거나 적어도 공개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 음모론이 생깁니다. 정부가 이미 금을 다른 곳에 팔아버렸을 수도 있다. 대부분이 가짜 금괴일지 모른다. 다른 나라에 빌려주었는데 아직 돌려받지 못하고 있다. 등등 말이죠. 천구백육십에서 칠십 년대 미국 금 보유량이 급격히 줄었던 시기에는 영국 등 외국에서 금을 요구할 때마다 달러 대신 금으로 내어주었기에 생긴 일이라는 주장도 있었고, 실제로 그때 이후 미국이 달러와 금 교환을 완전히 중단하자 불신은 더 커졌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금이 정말 안전하게 남아있다는 걸 증명하려면 전체 금괴를 전부 꺼내서 일일이 실사해야 한다고 말하기도 하죠. 게다가 최근 몇 년 사이 뉴욕과 런던 사이에서 금괴가 대규모로 움직였다는 뉴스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대형 투자은행들이 런던에서 뉴욕으로 금괴를 수송했는데 일부는 그 이유를 두고 뉴욕 쪽 금값이 더 높아서 차익 거래를 하기 위한 것이라는 해석이 있습니다. 또 일각에서는 미국 재무부가 다 쓴 금을 급하게 메우려고 끌어온 것 아니냐는 의혹도 제기합니다. 사실 단순히 시장에서의 차익 때문에 움직였다는 설명이 주류이지만 이런 소식 자체가 정말 미국이 보유한 금은 어떻게 되고 있는가라는 의심을 다시금 불러일으키는 거죠. 실제로 앨런 머스크 같은 유명 인사들도 포트녹스 내부를 라이브 방송으로 보여주면 어떨까? 라며 공개적 의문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만약 그렇게 해서 포트녹스 안에 금이 가득 쌓여있는 장면이 전 세계에 그대로 생중계된다면 의혹은 말끔히 사라지겠죠. 하지만 금괴가 진짜 금인지 가짜 금인지 일반인이 방송으로 구분할 수 있을까 하는 문제도 있습니다. 더 나아가 설령 진짜 금처럼 보여도 모든 금괴를 세세히 검사하지 않는다면 완벽한 증명이 되진 않습니다. 일부 경제학자들은 정부가 굳이 거짓말을 할 이유가 없다. 금이 없으면 언젠가는 밝혀져 미국에 치명상을 줄 텐데 그걸 감수할 이유가 없다라고 말합니다. 한편으로 그래서야말로 정부가 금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이 들통날까 두려워 철저한 감사를 피한다라는 반박도 가능하죠. 다만 아직까지 정부가 금이 실제로 없다고 인정하거나 결정적 증거가 공식적으로 나온 적은 없습니다. 어디까지나 비밀에 쌓여 있고 완전한 공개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사실이 의심을 증폭시키고 있을 뿐이죠. 그렇다면 만약 미국이 실제로 금을 갖고 있지 않다는 사실이 만천하에 드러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먼저 달러의 신뢰도에 심각한 금이 갈 겁니다. 세계 기축통화로서 달러가 지닌 힘은 국제시장에서 미국 경제력과 더불어 미국이 언제든 강력한 실물 자산을 갖고 있다라는 믿음에 기반을 두고 있기 때문이죠. 만약 이 금이 없다고 확인되면 달러 가치 폭락, 인플레이션 가속, 심지어 국제무역시장 붕괴라는 최악의 시나리오가 펼쳐질 수도 있습니다.
미국 정부로서도 결코 감수하고 싶지 않은 리스크일 겁니다. 그리고 이는 단순히 미국 내부 문제로 끝나지 않습니다. 수많은 국가들이 미국 국채와 달러를 외환보유고로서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금이 사라졌다는 건 미국 경제가 생각보다 허약하다라는 인식을 세계적으로 퍼뜨릴 수밖에 없고 그 충격파는 글로벌 금융시장 전반으로 퍼질 것입니다. 당연히 미국 정부는 이런 상황을 피하기 위해서라도 금이 어디에 있고 얼마만큼 있는지 적극적으로 공개하고 싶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결국 많은 사람들이 바라는 것은 독립된 기관에 의한 완벽한 감사가 필요하다라는 것이지만 지금까지는 형식적인 점검과 언론 플레이만 있었을 뿐 전 국민이 납득할 만한 백 퍼센트 투명한 감사는 없었다는 게 현실입니다. 어쩌면 진짜로 금이 전부 잘 보관되어 있을 수도 있고 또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입장에서는 과연 전 세계 기축통화를 발행하는 나라가 언제든 현금화할 수 있는 금을 어마어마하게 쌓아두고 있다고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보유하고 있나라는 의문을 품을 수밖에 없죠. 그럼 우리는 이런 논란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어떤 화폐 체제든 궁극적으로는 사람들의 신뢰 위에 세워져 있다는 점입니다. 금본위 제도는 끝났지만 경제위기 때마다 사람들은 여전히 금의 가치에 주목합니다. 둘째, 정부와 중앙은행은 막대한 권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들이 발표하는 수치와 정보가 완전 무결하다고 무조건 믿는 것 역시 쉽지 않다는 겁니다. 이 때문에 지속적으로 투명성과 감사가 요구되는 것이죠. 오늘 이야기는 미국 금이 사실 텅 비었을지도 모른다라는 음모론에 확실한 결론을 내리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정부가 왜 이런 의혹에 대해 극도로 제한적인 공개만 하는가를 살펴보고 화폐 가치의 뿌리가 어디에 있는지, 그리고 세계 최강대국이라는 미국조차도 그 화폐를 지탱하기 위해 어떤 상징적 가치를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해왔는지 돌아보는 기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미국의 금 보유량이 온전히 있을 것 같으신가요? 아니면 이미 다른 곳으로 사라진 뒤일까요? 확실한 건 지금껏 사람들이 그 진위를 두고 끊임없이 논란을 펼쳐왔다는 사실 자체가 금이 단순한 금속 이상이라는 점을 보여준다는 겁니다. 경제와 금융의 역사에서 금이 차지해온 상징성과 여러 가지 복잡한 이해관계가 얽힌 결과이기도 하겠죠. 오늘 이야기 재미있게 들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경제, 상식, 과학, 그리고 그 사이사이를 넘나드는 다양한 주제를 더 깊이 있는 시선으로 다뤄보겠습니다. 함께 생각해보고 또 서로 의견 나눌 기회를 자주 만들어보면 좋겠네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